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 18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저희를 복된 성탄절에 주님 앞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오직 성령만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음성만 증거하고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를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경배와 찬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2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의 성탄을 알려준 천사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도 알려주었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성탄은 곧 임마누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 멀리 하늘에 손도 닿지 않는 그곳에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임마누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임마누엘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낮아지셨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처녀의 몸에서 잉태되셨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 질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사실 이 질문 자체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사람을 창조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죠? 흙으로. 네, 사람은 흙으로 창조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흙으로도 사람을 창조했는데 그런 창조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자의 몸을 사용하셔서 성령으로 이 땅에 오실 하나님의 육신을 창조하신다는 게 뭐가 어렵겠어요? 그때는 재료가 흙이었고 지금은 사람의 몸인데 뭐가 어렵겠어요? 우리 사람의 머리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죠. 어느 누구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동정녀의 몸에서 예수님 오신 것 전혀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실제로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성령으로 잉태될 것을 알려줬습니다. 이때 마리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제가 약혼했지만 그 당시 약혼한 1년 정도 되는데 같이 부부가 살진 않고 결혼을 약속한 상태인 것입니다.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임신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이때 천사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누가복음 1장 37절부터 38절 읽겠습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천사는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고 답했습니다. 마리아의 궁금증에 대해서 어떻게 성령으로 잉태가 되는 것인지, 또 어떤 작용이 그 안에 벌어지는지 뭐 이런 거를 일일이 설명하지 않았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딱 하나만 말했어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대로 다 된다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머리를 한 대 맞는 것 같았어요. 아, 하나님이 하신다고 그랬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신다고 그랬지. 그렇다면 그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그 말씀 앞에 다 내려놨어요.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한 순간 성령으로 마리아 안에 잉태된 줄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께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은 정말 충격적인 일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처녀가 남자 없이 임신할 수 있느냐, 이것이 가능하냐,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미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말씀대로 능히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충격적인 이유는 다른 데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관점으로서도 대단히 충격적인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본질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의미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입니다. 빌립보서 2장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신 것은 정말 충격적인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아까 말씀 그대로 5절을 보여주세요. 근본 하나님의 본체세요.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사람들과 같이 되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피조물의 연약함을 그대로 가지고 오실 수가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대단히 실제적인 문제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순간부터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실 때 사람의 모든 것을 다 경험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6절 시작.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 보세요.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셨다. 여러분, 이 느낌 알겠죠? 너무 피곤해가지고 우물을 만나니까 그냥 몸을 우물에 맡긴 채로 다 걸터 앉은 거예요. 그리고 그때 예수님은 배고프셨고 목마르셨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육체의 피로와 한계를 그대로 느끼셨습니다. 추울 때는 추위를, 배고플 때는 배고프심을, 고통과 아픔을 육신을 입고 다 견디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은 절대로 가볍지가 않았습니다. 그 육신의 고통을 다 받으신 거예요. 히브리서 2장 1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예수님께서 사람이 됐다는 것은 우리와 똑같은 혈과 육을 갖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사람으로 낮아지셨습니다. 하나님이 낮아지신 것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모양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것도 연약한 아기로 태어났어요. 여러분, 아기를 보세요. 아기가 뭘 할 수가 있어요? 아기가 몇 년 동안은 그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뭘 먹을 수도 없어요. 그런 상태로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구유에 누우셨습니다. 가장 보잘것없는 것을 거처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임마누엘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엄청난 희생을 하신 거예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아지신 것입니다. 이 땅에만 내려오신 게 아니라 정말 사람처럼 모든 것을 겪는 그 낮아지심을 그대로 갖고 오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임마누엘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죄에서 구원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21절. 자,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천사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시는데 그 아기의 이름이 뭐라고 지으라고 했다고요?
예수.
다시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말씀 보여주실래요? 자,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기의 이름을 뭐라고 하라고 했다고요?
예수.
예수라고 하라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 이 예수의 뜻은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라고 지으라고 그랬어요. 이 예수의 뜻은 뭐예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이란 이름 자체에 구원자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구원자인데 그것도 여호와가 구원하신다고 하는 그 뜻인데, 그러면 도대체 뭐로부터 구원하시는 거예요? 뭐로부터 구원하시는 거예요? 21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은요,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뭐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말하면 임마누엘이 가능하기 위해서, 임마누엘의 뜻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지 않습니까? 임마누엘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구원이 뭐예요? 뭐라고요? 10원에서 1원 뺀 거예요. 정답! <laughs> 맞아요. 그것도 구원이에요. 또 구원이 뭔가요? 천국 가는 거예요 라고 생각하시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정답이에요. 근데 여러분, 구원은 천국 가는 거 맞아요. 근데 왜 천국을 가죠? 여러분, 구원은요, 본질적으로 구원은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게 구원이에요. 자, 제가 저희 아들과 관계가 안 좋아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편하게 있지를 못하죠. 그런데 저랑 저희 아들이 관계가 회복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함께 있죠? 함께만 있습니까? 야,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은 다음에 야, 우리 차도 마시러 가자. 함께 하니까 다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구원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구원받았는데 지금 천국 안 가잖아요. 지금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상태예요. 그리고 회복된 사람이 죽으면 죽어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면 살아있을 때는 이곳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천국인 줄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하고 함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로마서 3장 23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자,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어요. 이 중에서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구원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하고 함께하지 못해요. 그러므로 여러분, 임마누엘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이 땅에 오신 줄을 믿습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써 임마누엘이 이루어지게 하신 거예요. 우리 한번 로마서 8장 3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타락한 성품 때문에 율법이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자기 아들을 죄 많은 인간의 모양으로 보내시고 우리의 죄값을 그에게 담당시키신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려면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죄 많은 인간의 모양으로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죄 많은 인간의 모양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값을 다 담당시켜 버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해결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구원을 얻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이 구원은 절대로 얻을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 죄를 다 담당하심으로 우리에게 임마누엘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요, 여러분, 임마누엘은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약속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두려울 게 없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면 절대로 두려울 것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 임마누엘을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까지 약속하셨어요. 마태복음 28장 20절 읽어보겠습니다. 28장 20절. 자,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게 마태복음의 맨 마지막 구절이에요. 마태복음은 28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네 글자로 뭐라고요? 아이고, 설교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네 글자로 뭐라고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욕하는 거 아니에요. 어떤 분은 또 임마누엘이니까 또 한국식으로 욕하는 줄 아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게 따라해보세요. 임마누엘. 근데 예수님이 언제까지 우리와 함께 계신데요?
임마누엘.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이게 마태복음의 맨 마지막 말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근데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세요? 여러분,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세요? 안 하세요? 근데 예수님 지금 안 보이잖아요.
아이고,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자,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 요한복음 14장 17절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부모 없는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온다고 그랬어요. 이 너희에게로 오신다는 것은 두 가지 약속이에요. 첫 번째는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정말로 반드시 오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성탄절에 주님 예배하고 있지만 그렇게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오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내가 너희를 버려두지 않고 너에게 온다는 것은 바로 위의 말씀 17절을 보시면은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만약에 예수님이 계신다 그러면은요, 예수님 옆에 있을 수 있어요. 또 예수님 앞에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성령은 어떠시냐? 너희 속에 계시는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내 옆에 있는 것도, 여러분 오늘 이제 점심에 뭐 먹냐면 떡국 먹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 떡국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떡국이 여러분 앞에 있어요. 냄새가 나요. 근데 떡국이 아무리 앞에 있어도 입에다 넣는 게 나아요? 그냥 앞에만 보고 있는 게 나아요? 아이고, 지단이 예쁘니까 나는 오늘 안 먹고 이거 보기만 할 거야. 그런 분들은 제 옆으로 오세요. 제가 다 드실 테니까. 떡국이 아무리 맛있다고 해서 그냥 앞에만 놓는다, 아무리 예쁘다고 옆에만 놓는다, 그러면 그거는 내 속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바로 앞에 두고도 못 믿었던 때가 있었어요. 왜? 예수님이 옆에 계시지만, 그분이 기적을 행하시지만 내 속에 믿음으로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성령을 너에게 보내줄 건데 그 성령은 너희와 함께 거하시고 너희를 떠나지 않으시고 너희 속에 계시고 너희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말씀을 떠올리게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 우리에게 함께 계셔요, 안 계셔요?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화이트 크리스마스 좋아하세요, 안 좋아하세요? 저는요, 어느 순간부터 화이트 크리스마스 별로 안 좋아하게 됐어요. 왜냐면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돼가지고 눈이 오면은요, 막 오기가 힘들어. 우리 성도님들 다 오셔야 되는데 한 분이라도 눈 때문에 어려우실까봐 화이트 크리스마스 별로 안 좋아하게 됐어요. 근데요, 제가 이 화이트 크리스마스 때문에 정말로 은혜 받았던 적이 고등학교 때 있었어요.
하나님, 저는 너무너무 죄인이에요. 그렇게 안 하고 싶은데 나는 자꾸만 넘어져요. 난 자꾸만 분노하고 난 자꾸만 자꾸만 하나님 보시기 원치 않는 모습을 해. 너무너무 내 자신이 싫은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저는 이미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하나님이 이 정도면 나를 포기하시겠다. 하나님 나를 포기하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그날 기도하고요, 아침에 나가는데요, 그날따라 눈이 싹. 근데 우리 동네가 막 좀 시커먼시커먼했거든요. 근데 동네가 막 겨울 왕국이에요. 쫙. 근데 그때 하나님이 떠올려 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이사야 1장 우리 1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 1장 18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 죄가 주홍 같다고 해도 눈과 같이 희어지고 진홍 같다고 해도 양털같이 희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그 보혈이 우리의 죄를 눈처럼 깨끗하게 씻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뭐냐면 눈이 내리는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새롭게 하는 크리스마스가 화이트 크리스마스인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예수님 내 안에 충만히 거하시기를 여러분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좀 찬양하기 원하는데요. 예수 우리 왕이여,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아멘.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우리 시간 두 손 들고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기 위하여 낮아지신 예수님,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셔서 죄 문제 해결하신 주님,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시고 우리 속에 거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내 마음의 보좌에 오시옵소서. 좌정하시옵소서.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주님이시여, 이 시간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왕좌에 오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하나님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주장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해 사람이 되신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이신 주님, 나를 위해 성령을 보내주신 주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며, 아버지 주님께서 영원토록 함께하시는 약속을 믿습니다. 그 주님 의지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사람이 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늘 보좌 오르시면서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시고 성령을 부으신 주님, 우리 마음에 좌정하셔서 다스리시고 그 주님과 매일매일 함께하는 구원의 능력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합니다. 마라나타, 우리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을 예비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